형님 축하드립니다.
음.
제 트위치 일 년 동안 형님이 시청시간 일 등 채팅 일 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아, 상품은 없습니다. 댄.
어, 뱀. 맞아. 요새 그런 것들 올려주시더라고. 요새 뭐 리캡? 이런 거 올려주시더라고. 또 리캡 인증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이런 게 나오나봐. 시청한 시간 이천백이십 시간. 아니, 이천백이십 시간이면 내가 방송을 이렇게 많이 했단 얘기야? 올해? 이거 거의 뭐 올해 사천 시간 넘게 트위치를 보신 분인데? 어, 굉장합니다. 특수네요. 자, 리캡 인증. 철면수심 천육백 시간, 영태형 팔백사십 시간, 침착맨 이백팔십 시간, 엠비션님 한동숙이 아, 사천백 시간. 어, 홀리. <laughs> 자, 난 종수형이 사 등이네. 침착맨 백십오 시간. 아, 애초에 이분은 방송을 많이 안 보시네. 이건 왜 가렸냐? 잠깐만. 선생님, 이건 왜 가렸죠? 백십오 시간에 이만 개 채팅? 열네 시간에 이천오백 개 채팅? 이 사람 봐라. 여긴 왜, 이건 왜 가린 거야, 근데? 혹시 역캠 보니? 어, 역캠 보면 공개하면 좋잖아. 철면수심 백구십구 시간. 어? 강퀴. 옥냥이 침착맨 매직박. 아저씨들을 좋아하는 사람이네요. 자, 리캡 인증. 철면수심 얍얍. 개보고 한동숙 당구장. 잠깐만. 얍얍이 이 등인 건 쉽지 않은데? 아니, 얘는 방송을, 아, 그러네. 딱 조축해네. 아, 딱 조축해네. 아, 그러네. <laughs> 딱 조축해네. 자, 방송 보면서 뱀. 철면수심 팔백삼십 시간. 침착맨 춘자님? 진격캐논님? 명훈님은 채팅을 아예 안 치셨네? 이분들은 또 누구시지? 아, 메이플이야, 여긴? 나는 메이플 안함. <laughs> 오, 또 신기한 조합이네요. 아니, 메이플이 근데 저는 되게 애기들 게임인 줄 알았거든? 근데 플로리도 막 하는 거 보면은 저보다 바로 아랫세대 한 열, 다섯 살, 열 살 정도 어린 친구들이 메이플 세대인가 봐. 좀 많이 했나 봐. 음, 나는 좀, 나는 완전 애기 게임인 줄 알았는데. 자, 저도 리캡 인증. 철면수심, 침착맨, 옥냥이, 매직박, 풍월량. 여긴 배도라지네요. 그죠? 여긴 배도라지죠? 자, 리캡 인증합니다. 살구님 일 등, 말랑찹쌀님, 철면수심 마왕래. 잠깐만, 이건 왜 가렸냐? 잠깐만, 이거 왜 가렸지? 이거 열두 시간밖에 안, 안 봤는데 가렸다는 건 왜 가렸지? 누구냐? 솔직하게 얘기하자. 저도 봐주세요. 팬짜임이네요? 시청한 시각 이천백 시간. 와. 채팅 이천이백 개. 거의 시간당 하나. 두니주니, 더 데프트, 꼴피기, 정동글. 아, 롤체 악기네요. 티에프티 악기. 제 방송을 제일 많이 보셨지만 그 티에프티 악기네요. 편집자님 티에프티 잘하시나? 개못. 알겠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나, 다, 나 이분들 다 알아. 이분들 방송 가끔 봄. 나도 티에프티 할 때. 자, 저도 리캡 인증.
아, 지, 보면 볼수록 리캡 인증이 늘어나네. 철면수심 구백 시간, 침착맨 배돈 옥냥이 단군. 여기는 시간이 굉장히 적어. 거의 방송 보실 때마다 제 방송만 주로 보시는 분이네요. 고맙습니다. 또 삼겹 또 동전골 맛있겠네요. 시간당 열 개 정도의 채팅. 사실 여러분 이게 채팅이 많아 보이지만 적은 거예요. 한 시간에 열 개면 육 분에 한 개라서 그렇게 막 많이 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 방송이 좀 채팅이 어, 이거 계속 늘어나네? 아니 요새 요 한 몇 달간 트게, 투게더가 이렇게 활성화된 적이 없어. 나도 인증. 철면수심 침착맨 매직박 김기열 풍월량 진성 배도라지. 아니 왜냐면 기열이 형이 방송을 되게 열심히 하시는데 이 형이 되게 뜨문뜨문 막 이렇게 불규칙적이고 이 형 밤에 많이 해, 밤에. 자, 나도 인증. 철면수심 플러리 크라이씨 옥냥이 따효니 돌크리트다. 이거 돌크리트네요. 그죠? 딱 봐도 그냥, 왜냐면 철면수심 플러리에서도 그렇지만 크라이씨가 있다? 돌크리트. 어, 여기는. 아니 보는데 왜 자꾸 늘어나지? 철수형 사랑해. 철면수심 침착맨 한동숙 단군 서세봉양. <gasps> 채팅을 단 한 번도 안 침. 트위치에서 채팅을 단 한 번도 안 침. 칠, 팔백 시간 보면서 채팅 한 번 안 쳐. 아, 아, 티비로 연결해서 보면 그럴 수 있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한동숙, 철면수심, 따원이, 풍어야, 풍... 여기도 채팅 단 한 번도 안 침. 철수형이 일 등이 아니라서 미안해. 뭘 미안해. 풍월량형, 철면수심. 어, 채팅 굉장히 활발하네요. 침착맨, 서세본, 매직박. 자, 여러분 비율을 볼게요. 영태형 방송을 제일 많이 봤어. 근데 채팅은 <laughs> 내 방에서 제일 많이 쳤네? 철면수심, 플러리, 개보고, 치킨쿤, 쌍배. 야, 여기도 저를 보시면, 저는 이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학고방 볼 때 채팅창 안 올라가면 뭔가 썰렁해서 한마디씩 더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스. 맞아. 그러니까 내 방에서도 좀 많이 쳐줘. 내 방에서 채팅도 많이 쳐주고 그래. 가끔씩 나도 나 며칠 전에 밤에 그 탈로스의 법칙 투 하는데 다들 자는지 채팅을 안 치더라고. 그래서 나 되게 섭섭했어. 근데 사실 채팅 칠 수가 없었던 게 나 멀미 나서 나도 좀 어지러웠거든. 그리고 내가 채팅 치면 혼수 두지 말라 그러니까 무슨 채팅을 치겠어, 그지? <laughs> 다른 거 봤어요, 이 새끼가. 미안, 그때 다른 방 갔어, 이 새끼들이. 리캡 인증. 철면수심, 룩삼, 따효니, 도현, 한동숙. 저축해다. 피크리트. 시간들이 비, 대충, 대충 비슷하다? 뭐냐, 조축해 할 때 여러 개 틀어놓고 보는 거야. 철면수심, 룩삼, 따효니, 도현, 한동숙 중에 한 두세 개씩을 틀어놓고 보는 거야. <laughs> 리캡 인증. 한동숙, 우악구, 주르르 일파, 괴물지. 어, 내가 없네요? 리캡 인증인데 내가 없네요? 그동안 트라이애슬론 때만 보다가 최근 전장 방송이 재밌는 것 같아서 보기 시작했어요. 채팅은 치지 않아요. 최근 전장 방송이요? 전장이 최근이라고? 참여.
풍월량, 서세범, 러너, 개복어, 쌍배. 아니, 나는 없는데? <laughs> 아, 그냥 올린 거야? 아, 아니 보통은 나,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방송하는데 올리니까 아, 나 없는데? <laughs> 아, 그냥, 아, 그냥 나는 이런 사람 봤지롱, 너 안 보지롱 이런 느낌이구나. 철면수심 분발해라. 내가 더 많이 볼 수 있도록. 오케이. 그렇습니다. <laughs> 자, 철면수심 천칠백 시간에 팔십이 개, 풍월량, 침착맨, 매직박, 강키, 아재 인증. 그러네. 와, 여기 평균 연령 사십 그냥 넘는다. 강키만 삼십 대고 사십 대, 사십 대, 사십 대, 사십 대 중반. 자, 리캡 인증. 철면수심, 침착맨, 강키, 던, 윤조이. 아, 돌크리트다. 던이랑 윤조이 보니까 완전 돌크리트인데 엄청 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시간이 얼마 안 되네요. 강키도 많이 겹치고요. 강키가 진짜 나랑 게임도 많이 안 겹치고 그렇게 막 이것도 많이 안 겹치는데 은근히 많이 겹친다. 자, 나도 인증할래. 어? 이것도 인증했네요. <clears throat> 철면수심, 풍월량, 침착맨, 단군, 매직박. 와, 그냥 배도라지. 최근 조축회로 철수형 일 위 등극. 예, 영태형 제낌, 예. 조축회 이슈로 적김, 예. 영태형 분발하십시오. 스무 시간 차이입니다, 형님. <laughs> 리캡 인증. 이천백사십사 시간? 채팅 한 번도 안 침? 어? 나 이분 아이디 아는데? 이분 유로트럭 같은 거 할 때 돈에 그리고 투기장 할 때 미션 좀 걸어주시거든? 아, 얼마나 훌륭해. 채팅을 한 번도 안 치지만 내가 아이디를 기억할 정도로 도네이션이나 미션을 걸어주신다. 얼마나 훌륭해.
볼 때마다 포인트 더 쓴 거 열받네요.
아, 하리미오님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볼 때마다 포인트 더 쓴 거 보면 열받는다고? 그거는 자기가 배팅을 잘 못한 거지 뭐. <laughs> 잘하시든가. <laughs> 유감입니다. <laughs> 리캡 인증. 철면수심, 침착맨, 옥냥이, 김나성, 풍월량.
거 십이 승 좀 많이 해주시지.
아, 고맙습니다. 오늘 제가 꼭 해드릴게요. 오늘 제가 꼭 해드리겠습니다. 자, 안 하려다가 리캡 인증. 철면수심, 풍월량, 쌍배, 강키. 그러니까 강키가 은근 많이 겹쳐. 그리고 없네요. 마지막 리캡 인증. 철면수심, 풍월량, 강소연, 침착맨, 소풍한. <gasps> 잠깐만. 이천삼백구십삼 시간? 이 편집장님보다 많이 본 거 아니야? 어, 시청한 시간 만 시간에? 오늘 내가 본 사람 중에 내 방송 제일 많이 본 방송 같은데? 나보다 내 방송 많이 본 것 같은데? 도래정령. 시청한 시간 이 점 오만? 저챗. 섹시 스나이퍼? 이게 뭐, 메이플 스토리. 아이존. 오카. 옥냥이가 많네요?
이 점 이만 팔천의 채팅 보냄. 근데 일 등은 개보고야? 아니 잠깐만. 섹시 스나이퍼에 옥냥이를 많이 쓰고 근데 일 등은 개보고야? 어, 되게 풍월량, 옥냥이, 철면수심 딱 이 네 명만? 아, 아니네. 여기 하나 지웠네 선생님. 여기 뭐를 싹싹싹싹 절묘하게 지웠네. 누군데 지웠을까? 왜 지웠을까? 뭘까? 리캡 인증. 철면수심, 풍월량, 두니준이, 침착맨, 포쇼. 두니준이님은 티에프티고 제 방송을 엄청 많이 보셨고, 그 다음에 영태형이랑 두니준이, 침착맨, 포쇼를 돌아가면서 봤는데 채팅이 만 팔천 개. 거의 뭐 시간당 한 열 개. 아, 철면수심, 플러리, 녹두로, 따효니, 개보고. 아, 조축해경, 돌크리트 뭐 이런 느낌이네요. 아, 그렇군요. 아, 저도 재밌었습니다. 어, 리캡을 쭉 봤는데 사실 제가 요새 투게더 게시판을 잘 활용을 안 해요. 왜냐면 보기는 다 보는데 제가 뭐 글을 남기거나 이런 게 아니어서. 그래서 치마도 오히려 치마에서 좀 더 많이 적하고 있는데, 근데 제가 정말 농담이 아니고 다 봐요. 근데 이제 투게더도 없어지잖아. 만약에 뭐 네이버를 가거나 아프리카를 가거나 뭐 이동을 하겠지. 이제 트위, 트위치 못하니까 네이버를 가게 되면 네이버 카페에서 어, 아마 카페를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재밌게 봤고요. 앞으로도 그리고 지금까지 아, 철면수심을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트위치는 이제 없어지고 다른 데 가겠지만 또 가가지고 또 하면 되죠.